네, 평상시에 교장 선생님, 교감 선생님께서 좋은 뉴스가 나오면 많이 알려주세요, 선생님들께. 그렇게 소통이 잘 이루어지고 있는데 그때 우연히 교장 선생님께서 이벤트를 보신 거예요. 이렇게 Z세대가 하는 교촌치킨 이벤트가 있다. 되게 메시지가 좋은 것 같다라고 말씀을 해주셔서 그걸 보고 아, 이거 우리 나래학교 대상으로 신청하면 좋겠다 싶어서 이렇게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제가 사연을 쓸 때 굉장히 많이 적었는데요. 먼저 가장 큰 거는 우리 학생들인 것 같아요. 이제 코로나 상황 때문에 특히 우리 학생들이 힘든 경우가 많았어요. 마스크 착용이 어려운 학생들도 있고 또 이제 몸도 이제 불편한 학생들이 많다 보니까 그 과정에서 힘든 일들이 많이 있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밝은 모습으로 항상 친구들과 또 학교 선생님들과 소통하는 모습들이 좋았었어요. 그래서 우리 학생들한테 가장 그런 마음을 전하고 싶고요. 또 되게 엄청 많으신 분들이 계셔서 지금 제가 다 나열할 수는 없지만 감사한 분들이 많아서 꼭 그런 고마운 마음, 사랑하는 마음을 전하고 싶었습니다.
코로나 이후에 봉사활동할 기회가 많이 없었는데 이번에 촌스러버 봉사활동을 통해서 나래학교에 이렇게 봉사를 할 수 있다고 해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힘든 상황에서도 항상 밝은 우리 서울 나래학교 학생들 모두 화이팅!
저는 코로나19 상황이 시작되었을 때부터 저희 의료원에서 근무를 하게 되었습니다. 늘 저희 의료진 여러분들뿐만 아니라 행정직 선생님들 그리고 또 각자의 자리에서 코로나 위기 극복을 위해 노력하고 있는 건양대학교 병원 교직원 선생님들을 응원하고자 하는 마음과 감사함을 전달하고자 하는 마음으로 응모하게 되었습니다. 아직까지 코로나 위기 상황이 극복되어져 있지는 않지만 앞으로 저희가 함께 한다면 또 위기는 극복할 수 있고 앞으로 또 어떤 상황이 다가와도 우리 건양대학교 의료원 함께 한다면 어떤 모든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응원합니다. <laughs>
국민들의 건강을 위해 더 열심히 해보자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사랑해요.
저희 광운대학교에서 근무하고 계시는 청소 노동자분들입니다. 얼마 전에 SNS에서 서울시내 대학교랑 공공기관에서 근무하시는 청소 노동자들의 휴게시설이 얼마나 열악한지 조명하는 게시글을 봤는데요. 그분들의 어떤 처한 노동 환경이나 휴게시설 같은 거에 너무 무관심하지 않았나 생각이 들기도 했고, 그래서 촌스러버의 치킨 이벤트를 통해서 청소 노동자분들은 우리가 쾌적하고 청결한 생활을 할 수 있도록 힘써주시는 든든한 학교 구성원이라는 걸 감사함을 전달하고 싶었습니다. 항상 깨끗하고 청결한 환경에서 노동해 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 전하고 싶고, 그리고 동시에 청소 노동자를 지지하는 청년들도 많다는 걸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또 노동자들도 또 이걸 계기로 해서 더욱 힘내서 열심히 청소도 하고 코로나도 이겨내도록 하겠습니다.
합주 연습이 끝나고 교촌치킨을 함께 먹을 수 있다면 우리 친구들이 즐거운 마음으로 열심히 연습할 수 있게 될 것 같아요. 먼저 오케스트라 친구들에게 교촌치킨을 선물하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연주를 지도해 주시는 교수님 그리고 뷰마 사무국 선생님들입니다.
저희 클래식 기타리스트 심한군이 직접 손편지를 써서 공모한 이야기가 이렇게 훈훈한 시간을 만들어준 것 같아서 우선 환희에게 너무 고맙고 이 기회를 만들어주신 교촌에도 감사드립니다.
다들 사랑합니다.
촌스러버
촌스러버 화이팅!
촌스러버 화이팅!
화이팅!